와, 진짜 최고 최고 따봉 따봉.
아, 그래?
엄마, 야, 나 애기 때 여기가 머리 없었네.
어.
응?
왜?
이 기름은? 왜? 엄마, 나는 끝났어. 아빠가 잘못했어.
왜?
아빠가 토끼를 안 챙겨온 거였어.
아, 그랬어?
어.
어이구.
아빠, 아빠가 챙겨와.
이거 어디다가
어? 망가졌어. 망가졌어.
밥 먹자. 밥 일단 뭐 천천히 밥 먹어봐봐.
지금 남편이 제 앞에 있거든요. 왜 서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.
아, 구경하는 거예요. 지금 참기름 좀만 더 뿌리면 맛있을 것 같은데.
와,
기다려,
뭐?
맛있겠다.
어, 뭐 사왔어?
기다려, 기다려. 밥 다 먹. 잠깐만. 어, 이거.
음. 와, 진짜 최고 최고 따봉 따봉.
아, 그래?
음.
그 정도야?
음.
나 한번 먹어볼까?
진짜 맛있어.
와. 이거 나 지금 늦게 봤는데 불고기 비빔밥?
음, 음.
음,
음.
맛있다, 그네?
음, 진짜 맛있어.
음.
아, 나 미안한데 한 입만 더 먹을게. 와. 와.
오빠 맛있다가 기쁘다.
음.
역시 밥심이쥬.
와, 지금 밥 먹고 들어왔는데 떡갈비.
아, 뭐 먹었는데? 떡갈비 먹었는데 이게 또 맥히는 거야?
와, 진짜 너무 맛있어. 와.
아, 진짜? 어, 너무.
그만 그만. 음.